안녕하세요. 단순하게 수익내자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하기 하나씩 눌러주시고요. 어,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비트코인 바이비트 차트 분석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보신 화면은 어제 남겨드린 그 사월 칠일 비트코인 바이비트 차트 분석, 어, 분석글이고요. 어, 분석글 작성한 이후에 어떤 움직임이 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제는 정중앙으로 횡보가 이어졌고요. 이후에 제가, 어, 실시간 방송에서 이제 다 삭제했죠. 뭐 이 하락 파동부터 해서 전부 다 이제 상승 파동, 하락 파동 중간으로 이제 저항선, 어, 볼리저 밴드 저항선, 지지선 터치 없이 횡보했기 때문에 너무 늦게까지 볼 수 없어서 제가 상황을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기준은 똑같아요. Parallel line 기, 어, 지지선, 추가봉 이탈 시 손절 전략이었고, 어젠 제가 하단 아이디어 코멘트 남겨드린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최종 마지막 이제 뭐 상승 파동이나 하락 파동 기준으로, 하락 파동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는 빨간색 최종 parallel line 구천백이십육 불, 이것도 동일한지 모르겠네요. 여기 구간에서 마지막 롱 포지션 진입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어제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린 거예요. 지금 이제 삭제, 기존에 지저분한 건 다 삭제를 했고, 어제 움직임이 아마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정확하게 여기서 진입 타이밍 나와줬다가 슈팅 나오면 무조건 롱, 롱 포지션만 어제 전략, 어, 롱 포지션만 진행하시라고 설명드렸고, 슈팅 나오면 청산하시고 주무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우하향으로 빠졌고, 추가 이제 진입 자리가 나왔죠. 칠천백이십육 불. 이 parallel line 지지선 빨간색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에서 현재 반등이 나와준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익절 기회가 있었고요. 우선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 뭐 진행하셨는지 이제 각자 매매 전략에 따라 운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우선 두 번의 익절 기회가 있었습니다. 움직임에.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매매 전략입니다. 지금 자리를 되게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또 뭐 숏포지션 전략도 있고, 그래서 매매는 이럴 때일수록 단순하게 해야 되는 거고요. 오늘 트레이딩뷰 제 분석글에는 상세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좀 이제 복잡하게 제가 생각하는 내용을 삼십 분 봉 차트로 전달을 하면 막 이렇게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면, 오늘 원래 추가 일봉은 하단에 생성됐습니다. 아래쪽에서 어제 왜냐면, 어, 조정 이후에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하단에 아래에서 이제 아래로 이탈할 것 같은 움직임에서 아래 꼬리를 남긴 상태였거든요. 그때 일목균형표 상으로 움직임이 음운으로 변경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운으로. 근데 지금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서 다시 양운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포지션이 되게 재밌는데 오늘 대략 parallel line이 대충 한 이 정도 구간이고, 여기에서 그 상단에 여기 스마일 구간, 안전 구간, 그리고 parallel line 지지선 이탈하면 위험 구간, 이 부분으로 매매 전략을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보시는 게 좋아요. 어렵게 보시면 지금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분석글을 작성을 할 때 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지금 그 네 시간 차트 기준으로 만약에 뭐 롱 포지션 전략, 숏 포지션 경우에는 항상 이런 식이죠. 이렇게 진입 손절가 뭐 일 차 저항선, 이 차 저항선 해갖고 이, 이 구간 자체가 거의 한 이에서 삼백 불 정도 구간이고, 마찬가지로 반대로 손절가 부분은 뭐 일 차 지지선, 뭐 이 차 지지선, 뭐 삼 차도 있고, 이 구간이 점차적으로 늘어나면 이 구간 내에서 이백에서 최대 많게는 한 오백 불까지도 차이가 있어요. 이 라인이. 그러면 저항선 숏 포지션 구간, 롱 포지션 구간이 많게 오백 불 구간이라면 여기에서 수많은 분들이 진짜 익절 손절 마진콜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미래에 대한 분석이나 이제 전문, 이제 제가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이런 분석은 솔직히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맞잖아요. 그냥 이거 분석글을 써서 제가 돈벌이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매매 실거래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어떻게 보면 또 사명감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네 시간 차트가 아니라 저는 이제 삼십 분봉 차트로 옮겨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매매는 단순하게 보시는 게 좋고, 지금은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 이걸, 이걸 겁니다. 현재 네 시간 차트이고 포지션이 애매해요. 아까 이탈, 어제 같은 경우는 이탈하려다가 반등이 나왔고 현재는 위나 아래 중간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거든요. 데빌 메이크라이 지금 봉이 생성이 됐는데, 하나는 지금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가 직전이에요. 맞죠? 그럼 여기에서 대부분이 예전에도 제가 분석을 작성하면 여기서 숏 포지션, 이거 폭락이다, 무조건 숏이다 라고 상황에 하셨던 분 계셨는데 저는 여기서 롱 포지션 잡았죠. 근데 데드 크로스 각인되기도 애매하고 지금은 위아래로 다 어느 정도 열려있는 상황이니까 되게 헷갈리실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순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요. 어렵게 보시면 더 어려워요. 뭐 보조지표 많이 넣고 여러 가지 이런 정보를 개입시키다 보면 매매 절대 못합니다. 단순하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삼십 분봉 차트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게 전략, 어, 여기에 대한 내용이고요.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지금 고점 부분이 가격이 칠천사백사십일 불, 뭐 바닥 구간으로 따져도 거의 한 삼백 불 미만의 이동 경로까지 다 위험 구간까지 체크를 해드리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 이동 경로, 진입 가격까지 잡아드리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최대한 원칙 매매 기다렸다 원칙 매매 하시면 어, 크게 손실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추격 매매나 이런 정, 정보가 아니라 뭐 여기서 이만큼이 뭐 매수 롱 포지션 진입, 뭐 이탈 시 여기에서 뭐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이렇게 해서 손절, 손절, 손절이면은 그냥 다 시드 머니 날아가죠. 이거 그런 전략은 아니니까 이동 경로에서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거 지금 화살표 버튼 눌러보시고, 오늘은 간단하게 one-way long 포지션 전략입니다. 보시면 그대로죠. 예, 지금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얘가 여기에서 우선 세 가지로 나뉠 거예요. 또 움직임 보시면 여기에서 추세가 죽는지 A 경로 추세가 죽고 롱 포지션 진입 타이밍, 진입 가격이 정확하게 A 경로 상승 파동의 움직임이 나오는지, 여기서 짧게 숏, 최종 롱, 이 움직임 정상적인 상승 패턴이고, 일부러 하락 패턴은 헷갈리실까봐 안 만들었습니다. 숏 포지션 운영은 따로 안 할게요. 간단하게 단순하게 진행을 할 거고, 근데 숏 포지션 움직임이 나온다면 뭐 대충 이런 식일 거예요. 여기에서 움직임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여기에서 아래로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해서 다시, 현재는 지지라인이 좀 두껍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만약에 비경로 움직임이 나와도 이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비경로는 체크를 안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보는 기준으로는 우선 우상향으로 계속 올려줄 것 같고, 얘가 지금 생각보다 반등이 좀 셌습니다. 근데 현재 양혼이 얇기 때문에 여기서 A 경로 움직임이 나와줬고, 여기서 올리지 못한다면 우하향으로 parallel line 추가봉 이탈 후 최종 새벽 무렵에 롱 포지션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는 정상적인 상승 패턴, 이 움직임. 그래서 비경로 패턴이라면 뭐 대략 여기에서 반등 나왔다가 이렇게 빠지는 움직임. 횡보가 좀 길어지겠죠? 우하향으로. 그리고 다른 패턴으로는 현재 여기에서 하락 손가락 무시하고 그대로 올리는 움직임 패턴. 더 세게 올리고 이 정도 마무리. 총 세 가지죠. 이 부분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 뭐 일 번이면 여기서 무시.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는데 또 악플 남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진짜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거 일 번 정상적인 거 one-way 전략.
B경로는 숏 포지션은 따로 운영 안 할게요. 근데 여기 이제 숏 포지션 진입 근거가 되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가더라도 반등이 뭐 여기에서 나올 수도 있고, 뭐 이거는 비경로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되겠죠. 근데 제가 지금 따로 비경로 움직임을 체크를 안 한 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왜 아까 안 했지? <laughs> 비경로 움직임을 체크 안 한 건 어, 우선 수직 상승에 대한 가능성 때문에 지금 차트 흐름으로는 먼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좀 적기 때문에 one-way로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parallel line 지금 초록색하고 빨간색 지지선이 겹치거든요. 여기 추가봉 이탈하면 안 좋습니다. 손절가 짧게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진입하시고 여기서 손절 나와도 백 불 미만이에요. 추가봉 이탈 시엔 반드시 진행하시고 오늘 무포지션 마무리. 그럼 새벽 무렵에 여기에서 롱 포지션 대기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매매는 단순하게 하시는 게 좋고, 우선 현재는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지켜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요즘 최근에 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굉장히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데 벌써 또 칠십사 개의 뭐 댓글이랑 좋아요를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네, 오늘도 좋아요가 백오십 개 넘어가면 내일도 정상적인 시간에 또 화끈한 전략으로 전체 공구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심도 아직 못 먹었는데 두 시네요. 예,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고, 예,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